오늘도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달러 인덱스 지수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구십사 포인트가 머지 않은 상황. 반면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혼조세를 거듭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갈팡질팡 어디로 갈지 모르는 미국 증시. 반면에 비트코인은 오늘 강하게 반등하기 시작하면서 사만 육천 달러 선을 회복했습니다. 한때 사만 삼천 달러 선까지 밀렸었던 비트코인 사만 육천오백삼십구 달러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더리움 삼천백오십삼 달러 좋다! 그리고 이어서 다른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 에이다 같은 경우도 힘차게 올라가주고 있는데요. 이전 최고점까지 거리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달러 오십 센트까지만 가게 되면 전고를 갱신하게 되는 에이다. 그 외에 다른 알트코인들 성적도 좋습니다. 다 함께 가자를 외치면서 오늘 소식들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난 칠월 달에 에프오엠씨 연준에서 회의한 내용을 보면은 연준 이사들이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 위험성을 우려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많이 포함이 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암호화폐 걱정하지 마시고 너나 잘하세요, 너나. 지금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억만장자들이 연준이 지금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고 있다. 연준 때문에 달러가 신뢰를 잃어버림으로써 이 기축통화로서의 자리를 위협받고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데, 뭐 사실 이미 달러 같은 경우는 돌아올 수 없는 요단강을 건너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뭐 일시적으로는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요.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세를 구축하려고 이 권력을 위해서 주댕이를 털고 있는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암호화폐를 사람들이 거래할 때 피투피로 거래를 하는 것까지 규제가 필요하다. 수많은 디파이 개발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탈중앙화된 거래 방식은 에스이씨의 규제가 필요 없다라는 것을 뭉개고 들면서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디파이 ecosystem에 참여하게 됐을 때 사람들이 그 보상을 얻게 되는데, 이자 농사라든지 그런 보상을 얻게 되는데 그 보상에 주목하고 있다. 탈중앙화된 구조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보상은 에스이씨 규제가 필요한 활동일 수 있다라고 이 지랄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돈 내놔가 되겠죠. 자, 굉장히 골치 아픈 인물이 기어들어왔습니다. 에스이씨로. 자, 그 다음으로 이어서 좀 안 좋은 소식이 또 나왔는데요. 일본 쪽의 거래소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리퀴드 거래소가 해킹을 당했습니다. 피해액만 구천만 달러가 넘어간다라고 하네요. 피해를 받게 된 암호화폐들의 목록을 보시면 이더리움, 엑스알피, 비트코인, 트론, 스테이블 코인, 그 외 기타 등등의 코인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어떤 놈들인지는 모르겠지만 와, 정말 골치 아픕니다, 해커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예전에 암호화폐 시장이 해킹 사건이 나오면은 쭉 떨어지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이제는 털든지 말든지 비트코인은 my way를 가고 있다라는 것. 그래도 해킹 사건은 정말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얘거들을 좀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찾아가지고 강력하게 사형을 시키는 쪽으로 갈 수 있기를 좀 바라보고, 다음으로 해서 정말 오랜만에 듣는 페이스북 이 디지털 화폐에 관련된 업데이트입니다. 페이스북의 디엠용 디지털 지갑인 노비가 출시 준비를 마쳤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름이 좀 좋지 않아요. 노비. 내가 네 노예냐 이 자식들아. 자, 물론 한국말은 아닙니다만. 자, 아무튼 노비 같은 경우는 미국의 거의 모든 주에서 관련된 라이센스를 확보를 했다라고 하네요. 자, 과연 디엠은 출시될 수 있을 것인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해서 전세계 최대 재무설계 자문기업 드비어 그룹의 씨이오가 최근에 이더리움이 앞으로 오 년 내로 비트코인을 제낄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남겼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은 이 가격 상승면뿐만 아니라 유틸리티 측면에서 비트코인을 훨씬 더 앞서고 있으며 이더리움 이 점 영의 출시가 더욱더 기대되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꿈은 현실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만약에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정말로 끌어내릴 수 있다 그러면은 이더리움의 자리를 노리고 있는 또 다른 플랫폼 코인들이 이더리움과 경쟁하게 되면서 무한 경쟁 구도가 펼쳐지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상상의 나래도 한번 펼쳐봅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암호화폐 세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음으로 이어서 이더리움에 관련된 긍정적인 또 다른 소식인데요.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물량이 계속해서 줄어들어가지고 역대 최저 수치를 갱신을 해버렸다라고 합니다. 거래소에서 빠져나간 이더리움들은 디파이 혹은 엔에프티 거래에 활용이 된다라고 하죠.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빠져나가면 나갈수록 이 공급 충격으로 인한 이더리움 가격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또 최근에 이더리움 하면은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부분 한 가지가 바로 이더리움 소각입니다. 육만 오천칠백칠십삼 개가 현재까지 영구 소각된 상황. 앞뒤로 골고루 잘 구워지고 있는 이더리움. 비탈릭표 이더리움 숯불구이 계속해서 소각과 함께 잘 팔려나가고 있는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에 펀이라고 있는데요. 이 토큰이 최근에 매틱, 이 폴리곤 네트워크를 통합시키면서 엑스펀 토큰을 출시하겠다는 소식과 함께 가격이 좀 올랐었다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솔라나, 루나에 이어서 최근에 아발란체의 강세가 또 만만치 않은데요. 이러한 소식이 있었다라고 하죠. 제가 좀 늦게 전해드리는 감이 있는데 일억 팔천만 달러 규모의 디파이 인센티브 프로그램을 그들이 발표를 하면서 아베와 커브 프로토콜을 시작으로 다양한 블루칩 디파이 어플리케이션을 아발란체에 적용하게 되면서 앞으로 유동성 채굴 인센티브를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상승을 해나가고 있는 아발란체, 과연 아발란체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또 다른 DeFi 프로젝트입니다. 카바 같은 경우 팔월 삼십일 cross-chain swap 프로젝트인 카바스왑이 출시가 될 것이라고 하네요. 자, 과연 엔에프티 붐에 이어서 이번에는 디파이의 봄이 찾아오는 것은 아닌가 라는 기대를 한번 가져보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소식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사 대 대형 은행 중에 하나인 웰스파고에서 비트코인 패시브 펀드를 등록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원래 소문에는 이 사모펀드 형식으로 부자들한테만 해당 서비스가 제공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것은 아니고 패시브 형태로 운영이 될 것인데, 패시브 펀드는 매니저의 별도 운용 없이 지수 등락에 따라 수익률이 변동되는 펀드라고 하죠. 그리고 웰스파고뿐만 아니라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도 에스이씨의 패시브 비트코인 펀드 신청서를 제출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하는 이 양아치들이, 양아치 은행들이 비트코인으로 몰려들고 있는 상황. 그만큼 비트코인 쪽에서 무슨 냄새가 난다? 돈 냄새가 솔솔 풍기고 있다. 그리고 참고로 비트코인이 이백 달러였을 때부터 사기 시작했었다라는 이 미국에서는 투자계의 전설이라 불린다는 빌 밀러 씨가 이번에는 코인베이스 주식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최근 나오고 있는 기사들의 추세를 보시면은 코인베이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유명 투자자들 그리고 유명 투자 회사들의 이름을 어렵지 않게 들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일본에도 정식적으로 진출을 했다라고 하죠. 이 전범 기업인 미쯔비시 은행 쪽과 손을 잡고 제대로 일본에 발을 내디뎠다라고 합니다. 자, 한국도 이 암호화폐에 있어서 쇄국 정책을 피지 말고 해외 여러 기업에 투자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친근한 환경들을 좀 마련해주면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 구월 칠일 엘살바도르에서는 정식적으로 비트코인 법이 시행될 예정인데요. 최근에 엘살바도르의 재무부 장관은 나와가지고 자, 비트코인 및 디지털 월렛은 선택사항이다. 비트코인을 지원하지 않는 기업이 불이익을 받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저는 근데 이것이 잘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강제로 뭐든 시키면은 탈이 나기 마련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기본 정신과도 어긋나는 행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어서 체이널리시스가 제공한 비트코인을 가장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나라들의 순위가 나와 있는데요. 일 등이 쌀국수의 나라 베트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등이 국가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협박을 해도 꾸역꾸역 투자를 하고 있는 인도, 삼 등이 파키스탄, 사 등이 우크라이나, 케냐, 나이지리아, 베네수엘라, 그 다음이 미국이고요. 다음은 토고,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태국, 다음이 중국입니다. 이상하죠?
설마 이 오래된 데이터를 가지고 이 조사를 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를 거래하다 걸리면은 뭐 거의 아작나는 시진핑핑의 이름으로 용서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순위는 조만간에 크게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근데 중국도 아프가니스탄, 탄자니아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는데 한국은 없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거 일본도 없고 싱가포르도 없는데 고장난 거 아닌가? 근데도 필리핀은 자리를 떡하니 잘 잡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자, 다음으로 해서 on-chain 전문 분석가 윌리 우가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 단기, 장기 투자자들의 매집이 계속되고 있으며 기업들의 비트코인 구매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비트코인의 중장기 강세 전망은 유효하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쪽에 머물고 있었던 자금들이 비트코인 매수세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 비록 최근에 비트코인 백 개 이상을 들고 있는 보유자들이 매매 전략을 매도 우세로 전환하고 있긴 하지만 비트코인 한 개 이하 보유를 하고 있는 소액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매수세에 합류하고 있다는 설명을 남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제 또 다른 호재가 하나 나왔었죠. 생명과학기업인 스파인스미스가 인플레이션을 대비해가지고 대차대조표에 비트코인을 추가하기로 결정했다라고 합니다. 이 회사는 최근 비트코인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회사 자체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매입할 것이기 때문에 은행의 허가를 요청할 필요가 없다. 듣고 있냐 이 은행이 양아치들아. 그러면서 케빈 더너스 씨이오는 이야기하기를 우리 회사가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이유는 은행 과잉에 따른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생명과학 회사입니다. 이 멍청이들이 아니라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차린 회사인데 비트코인을 선택을 했어요. 달러보다. 시간이 갈수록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달러보다 높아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연준 같은 경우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분석 몇 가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석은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저항 바로 아래까지 치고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계속해서 쭉쭉 밀고 올라가야지 여기서 훅 꼬꾸라져 버린다라면은 이전 고점보다 최근 고점보다 낮은 고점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 쉬었다가 쭉쭉 올라가서 저항을 돌파할 수 있는 쪽으로 기대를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번 상승을 bull trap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bull trap이 돼서는 절대로 안 될 것이기 때문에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기를 바라보고, 그 다음에 유명 분석가 중에 더 문칼이라는 분석가는 비트코인이 프랙탈을 따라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그 켈리오라는 분석가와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불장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것과는 정반대인 불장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당 예측이 꼭 현실이 될 수 있기를 바라보고, 자, 그 다음에는 비트코인 분석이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 웃을 수도 없고 울을 수도 없는 이상한 분석 한 가지가 나왔는데요. 자, 우연의 일치일까? 이 전염병이 퍼지고 있는 그러한 수치를 차트로 비교를 해보면은 비트코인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염병이 막 퍼지게 되면은 이상하게 비트코인이 힘을 받더라는 것이죠. 자, 물론 전염병이 퍼질수록 이 경기부양책이라든지 그런 지원금들이 나오는 그런 영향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뭐 증시도 그렇고 이 비트코인도 그렇고 전염병과 함께 상승하고 있는 웃지 못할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채택하는데 중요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진 스트라이크의 씨이오 잭 몰러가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활용해가지고 십 달러를 미국에서 나이지리아로 송금하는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순식간에 송금이 진행될 수 있으며 수수료도 무료였었다라고 하네요.
Instant free ten dollar remittance payment from the United States to Nigeria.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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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국에서 나이지리아로 송금을 하려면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굉장히 복잡한 시간과 높은 수수료를 지급을 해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있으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송금이 가능하다. 비트코인 가자 라고 외쳐보면서 오늘 소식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오늘은 토마토밭의 삶은 감자 던지기 광고 영상 재생을 통해서, 그리고 프리미엄 사용자분들께서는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심으로써 도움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